옆동님, 저 정도면 외모 괜찮은가요?
여기 나처럼 여자한테 오는 거 없지? 그럼 다 핫타치야 그냥. 남자 대부분이 자기 자신이 평균 이상이라고 생각하나요? 손, 손. 아, 꽤 많네. 제 방에서 보면 이러시는 분들이 많아요.
옆동님, 저 정도면 괜찮다는데 저 어느 정도인가요?
근데 솔까 말해서 내가 님들 사진 안 보면 몰라요. 이거는 전부 이게 다 시덥지 않은 질문인데 내가 왜 이런 사람들이 이런 질문을 할까 좀 생각을 해봤어요. 이제 찐따의 뇌로 내가 생각을 해볼게. 사실 여자한테 들이댈 용기가 없는데 야, 너 평타니까 그래도 어딘가에 너 좋아할 만한 여자 있을 거야, 이 말 듣고 싶은 거 맞지? 코딱지 파는 소리고요. 사실 내 외모가 어떻든 이 질문하는 사람들은 여자한테 먼저 대시 안 하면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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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애 못합니다. 나한테 들이댈까요 말까요, 번호 딸까요 말까요 라는 질문은 해봤자 의미가 없습니다. 이 제 채널에 외모 피드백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얼굴 평가 받기에는 솔직히 이게 영상 박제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사실 많이 부담되잖아요, 여러분. 내 스스로 내가 스스로 내가 어느 정도인지 외모가 스스로 자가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을 제 뇌피셜인 주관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기 자신의 얼굴에 대해서 평가할 때 반드시 걸러야 될 게 있어요.
저희 어머니가 저 정도면 괜찮다는데.
진짜 이 말을 하는 애들이 채팅을 쳐. 엄마 말은 듣지 마요. 자주 만나는 여사친 말 있잖아. 직장 동료나 지인, 친구 영역에 있는 사람들 말 중에 너 정도면 괜찮지, 너 정도면이라는 게 붙는 순간 님은 평타가 아닐 확률이 높습니다. 너 그냥 외모 메리트 없는데 싫은 소리는 하기 싫거든? 그러니까 얼굴 붉기 싫으니까 그냥 좋게 말해줄게, 이 뜻이야. 자, 그러면 걸러야 할 게 이거고, 믿을 만한 거. 진짜 여러분 중에 찐친 있잖아. 야, 넌 솔직히 존나 못생겼어. 넌 진짜 얼굴에 답이 없으니까 돈 존나 벌어야겠다. 이렇게 말하는 친구 있지. 그 친구는 평생 갈 친구야. 신뢰감이 있는 친구니까 평생 옆에 두세요. 진짜 당신에게 직언과 충언을 하는 충신입니다. 만약에 당신이 잘생겼는데 찐친이 이렇게 말할 거야. 마음만 먹으면 여자 후리고 다니잖아. 아, 이 새끼 존나 재수없네. 근데 그 말 안 들었잖아. 친삼촌이 아니라 지인 삼촌이 착하게 생겼다고 하면 어떻게 생긴 거죠? 그냥 족밥이거나 만만하게 생겼다. 여자한테 놀아날 것 같다. 약간 그런 느낌일 확률이 높아요. 내 외모가 평탄가 아닌가, 이거를 정말 판단을 하려면 사실 사람 말보다 가장 믿을 만한 게 있어요. 데이터예요. 자기 외모가 평타거나 평타 이상이면 소개팅 빈도를 한번 보세요. 소개팅 빈도가 어딜 가도 여자 소개시켜줄게 라는 말이 상대 입에서 먼저 나와야 됩니다. 소개팅은 주선자의 입장도 있기 때문에 소개 당사자의 성격, 외모, 스펙 전부 고려해서 해주는 거예요. 잘생겼으면 무조건 당연히 소개시켜주려 할 거고, 잘생기지 않아도 모든 면이 평범 이상으로 육각형인 남자일수록 소개팅 들어오는 빈도가 높아집니다. 일 년에 한 세네 번의 소개팅은 들어온다. 그러면 외모가 진짜 평타 이상일 확률이 높아요, 님은.
현재 연락하는 여자가 얼마나 있냐예요. 사실 이게 끝이야. 외모의 계급이 상중하로 나누어져 있다 치자. 만약에 내가 외모가 상타치다. 동아리, 회사, 모임, 알바 같은 거 갔을 때 최소 두 명 이상의 여자한테 먼저 연락이 옵니다. 클럽이나 술집 같은 거에서 합석하려고 할 때 구십 퍼센트 이상의 성률, 성공률을 낸다? 인스타 디엠이 항상 모르는 여자의 관심으로 먼저 디엠이 온다. 소개팅 어플 사용 시 팔십 퍼센트 이상의 매칭률을 보인다. 진짜 그 남자는 외모가 상타치입니다. 중타, 평타 혹은 평타 조금 위에 이 사람들은 어떤 걸 보고 판단하면 되냐면 사회 인맥이 좀 있으면 소개팅이 간혹 들어와요. 간혹 어디서든 여자가 먼저 관심을 주는 여자가 두 명까지는 좀 힘든데 한 명 정도는 있어요. 사, 생활하는 사회생활에서 내가 들이댔을 때 여자가 먼저 오는 게 아니에요. 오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썸으로 그 여자를 이어갈 수 있다. 그러면 님은 중타 혹은 중타 이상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님이 많이 들이면 많이 들이댈수록 연락할 수 있는 여자의 횟수는 늘어나겠죠. 클럽이나 술집에서 합석을 했을 때 사십 퍼센트 정도의 성공률을 보유하고 있다면 중타, 평타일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인스타 디엠이 먼저 오지는 않지만 예, 새끈빠끈한 여자분들한테 또 백 명 이상한테 디엠을 보냈을 때 연락이 돼서 애프터까지 세, 네 명까지 되면 님은 그래도 평타는 칠 수 있는 외모예요. 그리고 소개팅 어플 기준으로 봤을 때 그 유료 하트 보냈을 때 한 삼, 사십 퍼센트 확률 정도로 체감이 된다면 내 외모는 그래도 평타는 친다라고 판단을 해도 좋습니다. 여자가 조금 이쁜데 자신은 남자 외모 안 본다고 하던데요. 진짜 그럴 수 있나요? 아니죠. 구라죠 당연히. 그걸 믿습니까 설마? 남자 중에서도 외모 아예 안 보는 남자 없잖아요. 여자도 외모 안 보는 남자, 외모 안 보는 여자 없습니다.
옆동님, 저 정도면 외모 괜찮은가요?
이런 애들이 다 왠지 여기 핫타치에 속할 것 같거든요. 카톡에 어떠한 방법으로든 여자와 용건이 아닌 이상 연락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백 퍼센트 확률로 님들이 술집에 가서 합석을 하려고 할 때 합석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사실은 가지도 않죠, 님들은. 대시도 안 하죠. 그냥 주변에서 하는 말 듣지 마. 그냥 휴대폰 열어서 카톡 봐. 여기 나처럼 여자한테 오는 거 없지? 그럼 다 핫타치야 그냥. 여자가 나에게 호의적으로 오는 카톡이 단 한 명도 없으면 그냥 평타가 아니구나라고 생각하는 게 건-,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여자한테 그리고 고백 안 했을 확률도 높겠지만 고백을 해도 단 한 번도 성공한 적도 없겠죠 아마. 그러면 저 옆집동생 저 새끼는 몇 타치임? 연락처가 한 스물 명도 안 돼요 저는. 그리고 여기에 여자가 세 명인가 있는데 직장 관련 사람이야. 나는 근데 미-, 여러분들이 믿든 안 믿든 난 연애를 해봤거든요. 옛날에 한때 공격적으로 진짜 여자한테 미친 듯이 들이대서 연애를 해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한 중타치와 하타치 그 어딘가 사이가 저일 것 같아요. 난 대시를 했지만 적은 확률로 연애에 성공했던 적이 있고 지금 저는 여자한테 대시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거든요. 그래서 여자가 없어요, 아예. 전 여자 만나고 이게 싫다는 건 아닌데 사실 지금 나에게 저는 여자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자한테 욕심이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여자한테 대부분 다 욕심이 있잖아요. 저 잘생기고 피지컬 좋은데 모쏠입니다. 인증해봐. 님 사진 띄워가지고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린정하고 치면 내가 인정해줄게. 그 전까지는 안 믿어. 그러면 어렵게 대시해서 만난 여자랑 계속 만나시지 왜 헤어지셨어요? 아깝다고 생각을 안 하니까. 어렵게 대시해서 만나도 나랑 안 맞으면 헤어지는 거야. 여자가 왜 아까워요? 어차피 또 대시해서 만나면 되는데. 나는 한 번 사귄 여자한테 미련을 안 둬요. 딱 만나보고 아니다 싶으면 그 바로 번호 따러 갔어요, 나는. 처음에는 무조건 외모 보고 대시했으니까. 성격 만나보니까 성격이 안 맞으니까 그냥 뭐 바로 바로 헤어진 거죠, 그냥.